을지로 전파사에 바랍니다. 인쇄술은 세계 사 대 발명 중에 하나죠. 종이, 나침반, 화약, 그리고 인쇄술입니다. 인쇄술은 실제로 동양에서 먼저 발전됐죠. 활자라고 아십니까? 목판을 구워가지고 그 평판에 딱 붙여서 나온 것이 바로 활자입니다. 그런데 맨 처음에 나온 건 이제 목판 인쇄술이죠. 무구정광대다라니경, 목판 인쇄술로 만든 그 인쇄본이거든요. 근데 목판은 부서지기가 쉬워요. 나무니까요. 그래서 금속으로 만들죠. 직지심체요절. 어, 그것이 이제 금속 활자 인쇄본들은 최초로 발견된 것이죠. 물론 활자 자체는 중국의 필승이라고 하는 중국의 발명가가 만들었어요. 필승. 근데 중국에서는 왜 활자술이 잘 발전 안 됐냐면 한자라는 게 한 오천 자 되잖아요. 그 일일이 그걸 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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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가지고 붙여놓는 것보단 차라리 그냥 나무판에다 이렇게 조각해서 하는 게 편하다, 이렇게 해서 활판 인쇄술이 그렇게 많이 이제 처음에 나오긴 했지만 많이 발전은 안 되고, 그러다가 서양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구텐베르크. 구텐베르크는 인쇄업자예요. 그 압착 인쇄기라고 하는 걸 발명을 하시거든요. 뭐 이 압착 인쇄기 보면 여러분들 요즘에 보면 뭐 화장품 그 분바르듯이 흑연을 갖다 막 이렇게 부숩니다. 부숴가지고 그걸 갖다가 인쇄술을 막 이렇게 갖다 찍은 다음에
Because we have to get a little ink on every letter.
쫙 눌러주는 그런 압착 인쇄기를 구텐베르크가 처음 발명하지만 아쉽게도 이분은 그거에 너무 많, 너무나 많은 돈을 쓴 나머지 망해요. 서양에서는 우리나라의 어떤 이 불경과 비슷한 성경을 만들어요. 그래서 사십, 사십, 아, 사십이 행 성경이라는 인쇄본을 만듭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나온 어, 구텐베르크가 만든 인쇄본이에요. 서양에서 그런 지식 전파를 그 인쇄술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발전시키는데, 요즘에 이제 인쇄술은 좀 다르죠. 요즘에 인쇄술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우선 기획, 그 다음에 인쇄, 그리고 후가공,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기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컨텐츠를 가지고 어떻게 배열할지, 여기에 일러스트를 넣을지 아니면 글자 배열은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이 기획 단계에서 결정이 되고, 여러 가지 데이터를 인쇄업체에 넘깁니다. 인쇄업체에 넘기면 인쇄업체에서는 굉장히 큰 어제 윤전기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판을 만들어 찍어내는 거죠. 후가공업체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이제 제본, 그 위에 라미네이팅, 열처리 같은 걸 해가지고 이제 반짝거리게 할 수도 있고 금박을 입힐 수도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하는 그 후가공 업체들이 있습니다. 인쇄업이 사양산업이다 이런 얘기도 좀 있는데, 인쇄업은 제가 봤을 때는 사양산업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쇄업이 갖고 있는 어떤 내용이 있잖아요. 컨텐츠, 컨텐츠가 갖고 있는 문화의 힘이 있기 때문에 제조업에서 차지하는 비율 자체는 굉장히 미미하죠. 하지만 그것이 갖고 있는 어떤 부가가치는 굉장히 크다고도 역시 저는 생각하는데,
인쇄산업을 제조업으로만 따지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제조업이죠. 부가가치 의문에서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한 삼 위 정도 되는 고부가가치 산업인 거죠. 이게 사양산업이다, 낙후됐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 아니라고. 인쇄산업이 굉장히 다변화되고 하는 겁니다. 이 표지는 엽록소 종이, 엽록소를 이용한 종이, 이거는 흑맥주.
음, 커피인가요?
이것도 다 맥주 찌꺼기를 이용한 종이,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종이도 콩기름에서 구십구 퍼센트 정도 친환경으로 해서.
어떤 폭군이 있었는데 서양에 그 지식 전파하는 게 싫어가지고 책을 만든 사람을 갖다가 꾸짖으려고 너 이거 책 다 먹어라.
음. 네. 음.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이 <laughs> 그걸 갖다가 물에다 적셔가지고 책을 갈기갈기 찢어갖고 먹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laughs> 그쵸. 펄프시고 나무고.
예, 예. 이거 친환경이니까 이거 정말 잘 되겠다.
<laughs> 그래서
충무로 인쇄업체가 뭐가 좀 다른 점이냐? 기획을 하시는 분, 인쇄를 하시는 분, 후가공, 후가공을 하시는 업체들이 각각 따로따로 이렇게 모여져 있어요. 아이디어, 컨텐츠가 있다 그러면 거기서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A부터 Z까지 해서 완전히 다 한 번에 끝을 낼 수 있는 그런 독특한 특징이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인쇄업이 발전될 어떤 여지가 많은 게 후가공 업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어떤 자기만의 책은 다르게 꾸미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보석을 붙이느냐, 금박을 붙이느냐, 엠보싱을 하느냐, 열 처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이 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쪽에 발전이 있다고 이제 얘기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후가공이라고 표현하는데 인프라가 가장 잘 돼 있는 지역이 충무로. 충무로에 오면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파주에서 했는데 특수 제본을 해야 된다. 충무로를 싣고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가야 됩니다.
그거에 반해서 서양 같은 경우는 자기 기업 내에 어, 기획을 하고 그다음에 인쇄를 하고 후가공을 하는 분야가 있어서 그걸 하나의 어떤 기업이 이제 전담하고 있는 것과 달리 충무로에는 이런 것들을 각각 전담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파편화되어 있고 그 전문적인 지식 정도가 되게 깊기 때문에 여기는 뭘 잘하고 여기 업체는 뭘 잘하고 이렇게 잘 안다면 골라서 해서 완벽하게 정말 최고의 양질의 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곳이 충무로 인쇄 업체입니다. 인쇄본을 넘긴다고 할 때 이때 이제 이동하는 수단이 바로 삼륜 오토바이, 트럭 이런 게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 좁은 골목을. 그러니까 삼륜 오토바이를 많이 볼 수 있고 그것이 주요 교통수단이 되는 좀 특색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팁 하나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거 안 보시면은 음, 후회하실 겁니다. 충무로 인쇄업체 제가 여러 군데 방문해 봤는데 거기 방문했을 때 알려주신 팁 중에 하나예요. 충무로 인쇄업체 오면 약간은 좀 허름한 곳을 찾아라. 여기가 정말 좀 기술자 하는 집이다.
음.
웬만하면 거기에 맡기는 게 좋잖아요.
예.
그걸, 그런 거를 얻을 수 있는 팁 같은 게 뭐 있다면.
오래돼야지 이제 그런 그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네.
만약에 금방 생긴 것보다는 그래도 뭐 한 뭐 삼십 년, 이십 년 경력이 높은 사람들은 딱 보고는 벌써 인쇄물 딱 알아서 뽑아내고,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긴가민가 이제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음.
예. 그게 다 노하우지.
음. 어, 그런 팁도 알고 계셔야 충무로에서 뭔가 인쇄를 맡겼을 때 어, 나도 좀 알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꼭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안녕!